필로폰 투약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가수 돈스파이크의 항소심이 사월 재개됩니다. 육 일 법조계 등에 따르면 서울고등법원 제삼 형사부는 오는 사월 육 일 돈스파이크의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 항소심 첫 공판기일을 열 예정입니다. 앞서 돈스파이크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지난해 구월까지 구 회에 걸쳐 사천오백만 원 상당의 필로폰을 매수하고 총 열네 차례에 걸쳐 필로폰을 투약한 혐의, 다른 사람에게 칠 회에 걸쳐 필로폰 및 엑스터시를 교부하고 약 이십 그램 상당의 필로폰을 소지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또 돈스파이크가 이천십 년 대마초 혐의로 항소심에서 벌금 오백만 원형을 같은 해 시월 별건의 마약 혐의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으며 마약 관련 동종 전과 삼 회가 있던 사실도 알려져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후 돈스파이크는 지난 일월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 보호관찰 백이십 시간, 재활치료 이백 시간, 사회봉사 여든 시간 대신 약물치료 강의, 증재몰수, 추징금 삼천구백팔십오만 칠천오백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나 일 심에 불복한 서울북부지검은 사회적 폐해가 심각한 마약범죄 중대성과 피고인이 이 회의 동종 마약범죄 전력이 있음에도 재범한 점, 취급한 필로폰 양이 상당하고 범행 횟수도 많은 점을 이유로 법원에 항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최근 연예계가 마약 이슈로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제 마약 청정국은 옛말일까요? 나날이 늘어가는 마약 범죄의 걱정이 커져갑니다. 이상 셀럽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